네, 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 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뒤에 있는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블랙의 레드 시트가 적용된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출고를 앞두고 있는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요. 사파이어 블랙의 레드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는 디자인 자체가 정말 되게 예뻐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또 차량이기도 한데요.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one tone으로 좀 이어지는 느낌이 강합니다. 여기에서 그릴까지 블랙 그릴로 바꾸게 되면 정말 까매져요. 네, 지금 보시면 순정 상태인데 범퍼가 전체가 다 블랙 하이 글로스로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어가지고 입체적인데 까맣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후드라인도 크게 돼 있고 전체적으로 좀 볼륨감 있는 그런 느낌을 좀 하고 있는데, 헤드라이트도 데이라이트가 되게 멋스럽게 좀 잘 표현을 해주고 있고, 또 이 엘이디 헤드라이트의 요 사이드 리피터까지 위쪽에 눈썹처럼 나오는 형태여 가지고요, 더 멋스럽습니다. Kidney 그릴 같은 경우도 이 신형 모델은 커졌죠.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요 중간에 창살의 마감이에요. 어, 겉면은 기존과 동일한 약간 이런 유광으로 돼 있고 내부도 좀 유광이긴 한데요. 보시면 이게 영상에 어느 정도 담길지 모르겠는데 다른 차량들은 여기가 약간 매트하거든요. 근데 이 일 시리즈만 왜 약간 유광 느낌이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색상 느낌 자체가 좀 깔끔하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중간에 엠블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 내부는 액티브 플랩이 다 적용돼 있기 때문에 냉각이 필요할 때만 열리는 타입은 동일하게 일 시리즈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는 이렇게 메쉬 타입으로 마감을 하고 있고 에어 인테이크가 이렇게 양쪽으로 좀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서 중간에 이렇게 엘이디 안개등까지 위치하게 됩니다. 여기 에어 커튼의 인테이크까지 보이실 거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중간으로 좀 몰리는 형태의 디자인을 쓰고 있는데 일 시리즈라는 이런 이니셜 모델에 되게 잘 어울리고요. 차가 낮아 보입니다. 제가 좀 이렇게 앉아서 지금 촬영을 해봐도 하체를 되게 낮춘 것처럼 낮은 느낌이 좀 있고요. 중간에는 액티브 가드, 이 안전장치를 제어하는 레이더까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전혀 이니셜 모델이 아닌 되게 중후한 느낌, 그리고 스포티한 느낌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시리즈 M 스포츠 패키지는 체급이 좀 높은 또 그런 느낌까지 갖게 하는데, 이 헤드라이트가 되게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람의 눈과 같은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 차에도 인상을 좀 표현을 하게 됩니다. 되게 입체적으로 잘 표현되어 있고요. 멋지게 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앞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정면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차가 낮게 깔려있는 느낌을 보실 수 있고, M 스포츠 패키지는 휠 자체도 림이 되게 많지 않은 안에가 좀 많이 보이는 형태인데요. 디자인이 간결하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강하게 표현을 해주고, 이게 십팔 인치인데 십구 인치 이상으로 커 보이는 또 그런 효과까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런 블랙 컬러에는 저런 휠의 투톤 컬러까지 매칭이 좀 잘 되는 그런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시리즈의 앞쪽 측면 느낌만 보셔도 차가 되게 디자인이 깔끔하고 엄청 도시적인 느낌이라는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보시면 앞쪽 옆에서 딱 보셨을 때 이 후드의 입체적인 느낌, 범퍼의 느-, 입체적인 느낌 한번 봐주십시오. 어떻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범퍼를 디자인을 했을까요? 어, 되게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휠 자체 보셨을 때 투톤, 내부는 짙은 그레이, 겉면 다이아몬드 커팅 마감 돼 있고 실버 원톤, 원피스톤의 브레이크까지 적용하고 있습니다. 휠이 십팔 인치인데 되게 멋스럽죠? 잘 어울립니다. M 배지도 여기 펜더에 붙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윈도우 테두리 마감이나 중간 B pillar까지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하고 있는 부분 되게 잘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미러 몸통 부위까지 전부 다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옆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해치백 타입의 느낌이 좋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타입이 이런 해치백 차량들인데 일 시리즈는 삼 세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 세대 때도 인기가 괜찮은 편이었는데 옵션이 좀 다소 부족했어요. 근데 현 세대 일 시리즈는 옵션까지 갖추고 있고 또 디자인적으로 더욱더 세련된 그런 도시적인 느낌을 좀 갖고 있다 보니까 남녀노소 관심이 많은 차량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어, 디자인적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 봐주실 수 있고요. 뒤쪽으로 가면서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삼 시리즈 이후부터 적용되고 있는 시-, 이런 새로운 타입의 호프마이스터 킹크 디자인까지 멋지게 잘 적용하고 있죠. 그래서 문을 열었을 때 이렇게 글라스로 마감하고 있는 부분들 봐주시면 이게 새로운 타입이라는 것을 좀 보실 수 있고요. 위에 테일게이트의 위쪽에 스포일러가 무척 큽니다. 넓다는 것을 좀 보실 수 있고, 옆쪽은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을 하고 있어서 위쪽에 스포일러에서부터 이어지는 그런 느낌, aerodynamic의 그런 감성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과 더불어서 범퍼도 앞쪽 못지않게 뒤쪽 범퍼도 되게 과감한 이런 볼륨감을 좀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흔히 범퍼에 이렇게 바람이 빠지는 것 같은 바람 배출구 같은 느낌을 넣는 차들은 고성능 차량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그런 디자인 언어인데, 물론 이것은 그냥 간, 단순 디자인이라서 실제로 바람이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정말 스포티한 느낌 무척 강하게 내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 테일 램프 한번 봐주시면, 제가 요걸 갖다가 예전에 스포츠 모델을 그 출고할 때 약간 여성의 구두 같다라고, 하이힐 같은 느낌을 좀 표현하는 것 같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보시나요? 여기 뒷굽 같고 이렇게 앞굽 같은 제 생각인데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옆에서 봤을 때 이 면발광 타입으로 떨어지는 테일 램프 예쁘고, 뒤에서 봤을 때도 디자인적으로 정말 예쁩니다. 가시성까지 너무 좋아가지고 어디서 보더라도 이 차의 그 뒤에 느낌이 훤히 잘 표현되는 것 같고요. 어, 이 뒷범퍼가 너무도 과감하게 잘 표현되고 있다 보니까 이 차의 볼륨감은 앞쪽보다 뒤쪽에서 더욱더 큽니다. 전체적으로 차가 되게 밑으로 깔려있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고, 차가 낮게 느껴지죠. 근데 요거는 뭐 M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뭐 저희 BMW 차량들과 높이가 크게 많이 다르진 않아요. 근데 더 낮게 느껴지는 것은 아무래도 디자인의 힘인 것 같고요. 또 이 뒤쪽에서 보게 되면 아까 제가 범퍼 옆쪽에 공기 배출구처럼 디자인하고 있는 부분을 설명드렸는데, 이 부분이 차를 더욱더 옆으로 볼륨감 있게 보이게 합니다. 더욱 넓어 보이게 하고, 또 이 원형 머플러가 양쪽에 균형 있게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스포티한 느낌에서 더불어서 이런 퍼포먼스가 되게 강한 고성능 느낌까지 느끼게 합니다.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중간에 디퓨저까지 전부 다 one tone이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한 느낌, 그리고 스포티한 느낌을 갖게 되고, 제가 좀 더 이렇게 난져가지고 보여드리면 이제 밑에 내부가 좀 살짝 보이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까지 되게 스포티하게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너무 디자인이 예쁩니다. 이 시리즈 정말 제가 갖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고, 어, 키를 가지고 계시면은 퀵모션도 됩니다. 피 쓰리 모델은 퀵모션이 되고 피 쓰리 다시 원은 퀵모션이 제외되는 전동 트렁크인데, 이렇게 버튼만 눌러도 전동으로 테일게이트가 열리는 전동 트렁크가 M 스포츠 패키지에는 적용이 됩니다. 트렁크 공간도 무척 여유롭게 잘 표현이 되고 있고, 여기 내부 커버를 열어 가지고요, 한번 접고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더 큰 짐까지 실을 수 있도록 이렇게 깊은 공간을 확보하게 되고요. 여기를 사용하실 때는 또 이렇게 파티션을 나눠서 짐 놓고 커버를 닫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웬만한 뭐 이런 쇼핑 같은 거 하시면서 봉지류나 쇼핑백도 다 걸 수 있게 돼 있고요. 요 위에 커버도 다 제거가 가능합니다. 여기 줄 제거해 가지고 하면 다 제거됩니다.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눌러서 닫게 되고요. 자, 뒤쪽 공간입니다.
레드 시트 느낌 한번 봐주십시오. 어, 블랙 컬러의 레드 시트로서 이렇게 포인트 마감을 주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스포티한 느낌, 그리고 개성 있는 느낌을 좀 표현을 해주게 되는데, 이렇게 ambient light가 또 새로운 타입으로 표현이 되죠. 어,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여러 각도에서 좀 많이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이 아무래도 이런 이니셜 모델들은 좀 독톡, 이렇게 톡톡 튀는 개성 있는 느낌을 좀 많이 표출하고자 하는데, 이 레드 시트가 되게 포인트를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도 되게 좋고요. 이런 트림의 마감들 무척 잘 표현해주고 있고, 그러면서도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놓치지 않고 있고, 어, 시트부도 보시게 되면 엉덩이 좌판부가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넓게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편안하게 잘 돼 있고, 다리 공간도 그렇고, 중간에 C타입 충전 포트 두 개와 에어 벤트까지 다 마련을 하고 있어서 뒷자리 승객까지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공간도 이렇게 한번 봤고요. 앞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쪽 공간이에요. 앞쪽 운전석 도어 트림도 한번 봐주시면 메모리 버튼부터 여기 전동 트렁크 버튼, 윈도우 버튼, 사이드 미러 제어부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치 항공기 조종석처럼 중간 운전자 위주로 좀 몰려있는 이런 대시보드의 형태도 봐주시면 좋고요. M 스포츠 패키지는 이렇게 이 알루미늄 해가지고요, 또 이렇게 M이라고 마감까지 잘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탔습니다. 자, 도어 트림에서부터 이어지는 이 대시보드로 이어지는 이런 형상들 되게 예쁘게 잘 떨어지고, 아까 튀어나와 있던 부분들이 운전석으로 좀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 제어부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최근에 제가 영화 탑건을 봤던 그 기억에 이런 버튼들은 되게 흥미진진한 또 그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엠 일삼오 아이에는 적용되는데 일이공 아이들은 별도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없고요. 이 소재에 대한 마감이 이어지는 이 중간 부분 마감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센터 스피커까지 있고요. 여기는 조금 더 뭔가 우레탄 같은 느낌이 좀 있고요. 이쪽은 조금 더 가죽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소재의 느낌을 바꿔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가 알루미늄 트림에 같이 들어갈 수 있게 적용을 하고 있어서 조금 더 개성 있는 느낌 가지고 있습니다. M 스포츠 스티어링 휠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고 있어서 너무도 만족스러운 그립감과 디자인적인 느낌, 소재에 대한 만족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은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이 되고요. paddle shift도 들어가고 핸들 열선도 다 적용이 됩니다. 중간에 센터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고 있고요. 공조 패널, 중간에 에어 벤트와 물리적 버튼까지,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여기에 엔에프씨 통신을 하는 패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를 올려놓게 되면 카드 키로서도 되고 디지털 키로서 휴대폰에도 인식을 했을 때 키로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키도 이렇게 두 개가 마찬가지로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짧게 숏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버튼부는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습니다. iDrive 컨트롤러까지. 자, 여기서 제가 버튼 한번 살짝 눌러서 저는 이 좀 라이팅 들어온 상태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시게 되면 여기 오토 홀드까지 다 지원을 하고 전자식 브레이크, 그리고 계기판까지도 전부 다 디지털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멋스럽죠? 전부 다 터치 다 가능합니다. 터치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 조작이 이렇게 iDrive 컨트롤러에 대한 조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직접 터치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너무도 편하게 잘 되어 있고 설정도 다 바꾸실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일 시리즈는 현재 여기 조수석 여기 시트에도 여기 사이거든요. 여기 아이소픽스 카시트를 설치할 수 있는 고정 장치까지 마련을 하고 있어서 부득이 운전자 혼자서 아이를 케어해야 되는 경우에 또 뒤쪽에서 아이가 칭얼대거나 하게 되면은 카시트를 아예 조수석으로 옮겨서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저도 아빠지만 엄마 아빠들에게는 굉장히 또 큰 요소가 됩니다. M 스포츠 패키지는 이렇게 천장부까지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을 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까지 잘 마감을 하고 잘 설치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차에 탔을 때 느낌이 너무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번에 강조드릴 부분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부터 해서 이렇게 블랙박스가 바뀌었습니다. 액정이 있는 타입이고요. 정확한 명칭은 에이스 삼 점 영 버전인데 이제 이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아이나비라는 브랜드를 이제 제작하는 싱크웨어에서 제작을 해서 공급을 받게 됩니다. 화면에서 영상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설정도 저장도 하실 수 있고 설정도 되고 휴대폰으로 다운받기도 됩니다. 살짝 보여드릴 수 있나 싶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시동을 잠깐 켰는데 시동을 켜면 이렇게 전원이 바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바로 영상이 작동되는 것을 이제 보실 수도 있는데 설정도 되게 쉽고요. 블루투스를 통해 가지고 영상까지 다운로드가 다 가능합니다. 지금은 엔진 구동 중이라서 사용하지 말라고 잠깐 나오는데 아직 최초 설정을 하지 않았어요. 이 설정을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시리즈 한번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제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